오늘 2026년 1월 29일 기준으로 한국 금시장을 바라보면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은 가격 자체보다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월말을 앞둔 시점이지만 시장은 생각보다 조용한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안정된 분위기라고 말하기도 어렵습니다. 차분함 속에 미묘한 긴장감이 함께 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늘 금값이 올랐는지 내렸는지를 먼저 확인하지만 실제 시장에서는 그보다 앞서 분위기의 변화가 먼저 감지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기준 실물금 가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한국에서 실물금 한 돈을 구매하려면 약 103만 원대 중반에서 후반 사이의 금액이 필요합니다. 금은방과 지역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대체로 103만 5천 원에서 103만 9천 원 수준이 형성돼 있습니다. 이 숫자는 단순히 비싸다는 말로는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의 심리적인 기준선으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한 돈 가격이 90만 원대 중반에서 움직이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때와 비교하면 현재 가격은 상당히 빠른 속도로 올라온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가격 상승이 한국 시장만의 특수한 현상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국제 금시세를 함께 살펴보면 현재 금 가격은 온스당 약 300달러 안팎의 높은 구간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달러 기준으로 보더라도 금 가격이 이미 역사적으로 높은 위치에 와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 원화 약세로 인해 체감 가격만 높아진 것이 아니라 글로벌 차원에서 금 자체의 가격이 높은 구간에 형성돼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자연스럽게 한 가지 질문이 떠오릅니다. 이렇게 가격이 높은데도 왜 시장은 과열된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조심스러운 분위기를 보이고 있을까요? 보통 월말이 되면 한 달 동안의 흐름을 정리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특히 가격이 많이 오른 자산일수록 월말에는 차익을 실현하려는 압력이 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금시장을 보면 눈에 띄는 대규모 매도 움직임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공격적인 매수세가 새롭게 유입되는 모습도 아닙니다. 가격은 고점 근처에서 유지되고 있지만 거래 흐름은 전반적으로 느리고 신중합니다. 이는 시장 참여자들이 지금의 가격 수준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103만 원이라는 숫자 자체가 심리적인 부담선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가격 위에서 적극적으로 움직이기에는 부담이 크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동시에 금 가격이 곧바로 크게 내려올 것이라고 확신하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런 상반된 인식이 겹치면서 시장은 방향을 정하지 못한 채 미묘한 균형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실물 금시장의 구조적인 특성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국제 시세와 환율을 기준으로 계산한 이론적인 한돈 가격은 대략 88만 원대 후반에서 89만 원대 초반 수준으로 추산됩니다. 그러나 실제 금은방에서 지불해야 하는 가격은 이보다 14만 원 이상 높은 수준입니다.
이 차이는 단순한 비용의 문제가 아닙니다. 한국 금시장이 가진 구조적인 특징을 그대로 보여주는 요소입니다. 가격이 낮을 때는 크게 느껴지지 않던 이 격차가 가격이 100만 원을 넘어서면서 훨씬 더 민감하게 인식되고 있습니다. 결국 오늘 금시장의 핵심은 가격이 높다는 사실 그 자체보다 이 높은 가격을 시장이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가에 있습니다. 월말을 앞둔 지금 금시장은 결론을 서두르기보다는 잠시 숨을 고르며 다음 흐름을 준비하는 단계에 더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조용하지만 긴장된 분위기는 이후 시장의 움직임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될 것입니다. 오늘 금시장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단순히 가격이 높다는 이유만으로 지금의 분위기를 설명하기는 어렵습니다. 월말을 앞둔 현재 시점에서 금시장이 쉽게 방향을 잡지 못하는 데에는 몇 가지 흐름이 동시에 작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부분은 글로벌 금 가격의 위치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국제 금 시세는 현재 온스당 약 200~300달러 전후의 매우 높은 구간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수치를 1년 전과 비교해보면 당시 금 가격은 대략 온스당 1 950달러에서 이 0달러 사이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불과 1년 남짓한 기간 동안 약 300달러 이상 상승한 셈입니다. 이런 상승 속도는 역사적으로 보아도 결코 가볍게 볼 수 있는 수준이 아닙니다. 이 정도 상승이 이어진 뒤에는 시장 참여자들 대부분이 자연스럽게 한 번쯤 속도를 조절하려는 심리를 가지게 됩니다. 과연 지금 이 가격이 계속 유지될 수 있을지 아니면 잠시 숨을 고르는 구간이 필요한지에 대한 고민이 생기는 것입니다. 두 번째 흐름은 환율과의 관계입니다. 오늘 기준 원달러 환율은 1 440원대 중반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며칠 전 한때 1 480원 근처까지 상승했던 것을 떠올리면 다소 안정된 모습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과거 평균과 비교하면 여전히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환율이 이 정도 위치에 있다는 것은 원화 기준 금 가격이 쉽게 내려오기 어려운 구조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동시에 환율 변동성이 컸던 만큼 시장 참여자들은 앞으로 환율이 어느 방향으로 움직일지를 지켜보려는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즉, 금 가격 자체뿐만 아니라 환율이라는 변수까지 함께 고려해야 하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주목해야 할 흐름은 국내 수요의 변화입니다. 한국 금시장은 전통적으로 가격이 급등할 때 개인들의 관심이 빠르게 몰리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몇 주간 금 관련 상품과 금 시세에 대한 검색량과 문의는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흥미로운 점은 관심의 증가가 반드시 실제 거래 증가로 이어지지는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금은방 현장을 보면 가격을 묻는 문의는 늘었지만 실제로 거래를 결정하는 비율은 이전보다 낮아졌다는 이야기도 들립니다. 이는 가격이 높아질수록 사람들의 관심은 커지지만 행동은 더 신중해지는 전형적인 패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글로벌 가격의 위치, 환율의 불확실성, 그리고 국내 수요의 신중한 태도가 동시에 맞물리면서 오늘 금시장은 쉽게 한쪽으로 움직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월말이라는 시간적 요인도 이런 흐름을 더욱 강화합니다.
많은 시장 참여자들이 새로운 달이 시작되기 전까지는 큰 결정을 미루려는 경향을 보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지금의 금시장은 명확한 상승이나 하락을 말해주기보다는 여러 신호가 동시에 나타나는 과도기적 구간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 이후 금시장을 바라보는 시각도 자연스럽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한국 금시장을 바라보는 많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감정 중 하나는 부담감입니다. 단순히 가격이 높다는 인식 때문만은 아닙니다. 실제로 금을 사고 팔 때 마주하게 되는 숫자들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무게로 다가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기준으로 실물금 한 돈 가격이 103만 원대에 머물러 있다는 사실은 이제 하나의 숫자를 넘어 시장 심리를 상징하는 기준선처럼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는 불과 몇천 원의 변동에도 체감되는 부담이 크게 느껴집니다. 예를 들어 하루 사이에 한 돈 가격이 5천 원만 움직여도 실제 구매를 고민하는 입장에서는 결코 가볍지 않은 차이로 느껴집니다. 이처럼 가격이 높은 구간에서는 시장의 움직임이 훨씬 더 예민하게 받아들여집니다. 여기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실물금 가격과 이론 가격 사이의 차이입니다. 국제 금시세와 환율을 기준으로 계산한 이론적인 한돈 가격은 현재 대략 88만 원대 후반에서 89만 원대 초반 수준으로 추산됩니다. 하지만 실제로 금은방에서 금을 구매할 때 지불해야 하는 금액은 이보다 14만 원에서 많게는 15만 원 이상 높은 수준입니다. 이 차이는 단순한 수수료나 유통비용으로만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한국 금시장이 가진 구조적인 특징이 그대로 반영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격이 낮을 때는 이 격차가 상대적으로 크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100만 원을 넘어선 순간 같은 격차라도 체감되는 부담은 전혀 다른 차원으로 커집니다. 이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실물금을 기준으로 단기적인 판단을 내리기가 훨씬 더 어려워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요소는 매도 가격입니다. 실물금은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사이의 차이가 상당히 큰 편입니다. 오늘 기준으로 금은방에서 제시하는 매도 가격을 살펴보면 매수 가격보다 한 돈당 15만 원 안팎 낮게 형성된 경우도 많습니다. 이는 실물금을 매수한 직후 바로 매도한다고 가정했을 때 이미 상당한 손실을 감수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런 구조를 잘 알고 있는 시장 참여자일수록 지금과 같은 고점 구간에서는 더욱 신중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지금의 금시장은 관심은 많지만 실제 행동은 제한적인 상태에 놓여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문의는 늘어나고 가격을 확인하는 사람도 많아졌지만 실제 거래로 이어지는 비율은 이전보다 낮아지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이 과열 국면에 진입했다기보다는 고점 구간에서 판단을 유보하는 단계에 들어섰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실물금 시장의 특성상 이런 체감 부담은 단기간에 쉽게 해소되기 어렵습니다. 가격이 크게 조정되거나 반대로 새로운 가격대를 시장이 충분히 받아들이기 전까지는 지금과 같은 신중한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오늘 금시장을 이해할 때는 단순히 가격이 높다거나 낮다는 평가보다는 이 가격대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느끼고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체감 부담이야말로 현재 금시장의 흐름을 이해하는 데 가장 핵심적인 요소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월말을 앞둔 지금 금시장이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특징은 가격의 방향보다 그 과정에 더 많은 의미가 담겨 있다는 점입니다. 숫자만 보면 실물금 한 돈 기준 103만 원대라는 가격은 이미 충분히 강한 인상을 줍니다. 그러나 시장을 조금 더 차분하게 들여다보면 이 가격이 형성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미묘한 변화들이 오히려 더 중요한 신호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우선 최근 며칠간의 가격 움직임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국제 금 가격이 하루에 온스당 15달러에서 20달러 이상 움직였던 날에도 국내 실물금 가격은 한 돈 기준으로 5,000원에서 1만 원 안팎의 제한적인 변동에 그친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는 시장이 새로운 고점을 향해 빠르게 달려가기보다는 이미 올라온 가격을 소화하고 있는 단계에 들어섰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눈여겨볼 신호는 거래의 속도입니다. 오전 시간대에는 가격 문의가 비교적 활발하게 이어지지만 오후로 갈수록 실제 거래로 이어지는 경우는 줄어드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 참여자들이 정보를 빠르게 확인한 뒤 즉각적인 결정보다는 시간을 두고 판단하려는 태도를 보이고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월말이라는 시점은 이런 경향을 더욱 강화합니다. 개인과 기관 모두 한 달 동안의 흐름을 정리하는 과정에 들어가면서 새로운 포지션을 공격적으로 잡기보다는 기존 상태를 유지하려는 성향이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가격이 높을수록 이런 성향은 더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여기에 국제적인 환경도 함께 작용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금융시장에서는 금리 정책과 지정학적 이슈가 동시에 거론되고 있지만 어느 하나도 단기적으로 명확한 결론을 내리지 못한 상태입니다. 이런 불확실성 속에서 금은 여전히 관심을 받는 자산이지만 동시에 고점 구간에서는 신중함이 더욱 강조됩니다. 과거 사례를 돌아보면 금 가격이 단기간에 크게 상승한 이후에는 일정 기간 횡보하거나 완만한 조정을 거치며 다음 움직임을 준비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2011년과 2020년의 고점 구간에서도 비슷한 흐름이 관찰됐습니다. 당시에도 가격 자체보다 시장 참여자들의 태도 변화가 먼저 나타났고 이후에야 방향성이 보다 분명해졌습니다. 지금의 금시장 역시 이런 국면과 유사한 특징을 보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월말을 앞둔 현재 시점에서 중요한 것은 내일 가격이 오를지 내릴지를 맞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시장이 어떤 과정을 거치고 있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거래 속도, 문의 패턴, 가격 반응의 크기 같은 요소들은 모두 다음 국면을 예고하는 신호로 작용합니다. 지금 금시장이 보내는 메시지는 서두르지 말고 구조와 흐름을 먼저 읽으라는 쪽에 가깝습니다. 이런 시기일수록 시장을 단순한 숫자의 집합이 아니라 사람들의 판단과 심리가 모여 만들어진 결과로 바라보는 시각이 필요합니다. 이 과정을 충분히 이해한 이후에야 다음 방향이 조금씩 드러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까지 월말을 앞둔 금시장의 흐름을 여러 각도에서 살펴봤습니다. 가격 수준, 글로벌 환경, 환율, 수요의 변화, 그리고 실물금 시장의 구조까지 종합해보면 오늘 금시장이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는 메시지는 생각보다 분명합니다. 지금은 무언가를 서둘러 결정해야 하는 시점이라기보다는 시장을 차분히 이해하고 정리해야 하는 구간에 더 가깝다는 점입니다. 오늘 기준 실물금 한 돈 가격이 103만 원대에서 유지되고 있고 국제 금 가격 역시 온스당이 300달러 안팎의 높은 수준에 머물러 있다는 사실은 이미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숫자들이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를 단정하는 것이 아니라 왜 이 위치에 와 있는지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현재 금시장은 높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과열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루 변동폭은 제한적이고 거래는 신중하게 이뤄지고 있으며 관심은 많지만 실제 행동은 조심스러운 모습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 참여자들 대부분이 지금 구간을 확신의 구간이 아니라 점검의 구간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월말이라는 시점은 이런 인식을 더욱 강화합니다. 한 달 동안의 흐름을 되돌아보고 다음 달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판단은 자연스럽게 늦춰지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단기적인 가격 예측보다 리스크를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더 중요해집니다. 가격이 이미 충분히 올라온 상태에서는 작은 변수에도 심리가 크게 흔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금시장을 바라볼 때 가장 현실적인 접근은 하나의 방향에 베팅하기보다는 여러 가능성을 열어두는 태도입니다. 국제 금 가격이 추가 상승을 시도할 수도 있고 반대로 일정 기간 고점 부근에서 머물며 숨을 고를 수도 있습니다. 환율 역시 안정될 가능성과 다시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을 동시에 안고 있습니다. 이 모든 변수는 금 가격에 영향을 미치지만 어느 하나도 지금 시점에서 확정적으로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과 같은 날에는 얼마나 더 오를지를 고민하기보다는 지금 이 시장에서 어떤 위험과 어떤 특징이 존재하는지를 먼저 살펴보는 것이 더 합리적입니다. 금은 오랜 기간 동안 안전자산으로 인식돼 왔지만 어떤 자산이든 가격이 높은 구간에서는 항상 변동성을 동반합니다. 이 점을 인식하는 것만으로도 시장을 바라보는 시각은 훨씬 차분해질 수 있습니다. 지금 금시장의 분위기는 성급함보다는 신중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는 부정적인 신호라기보다는 다음 단계를 준비하는 과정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사람들의 판단이 모여 만들어지고 그 판단은 숫자뿐만 아니라 심리에 의해 크게 좌우됩니다. 지금처럼 가격과 심리가 미묘하게 엇갈리는 시기에는 빠른 결론보다 맥락을 이해하는 것이 훨씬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전달하고자 하는 핵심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금시장은 무엇인가를 강하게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관찰하고 정리하고 준비하라는 신호를 보내고 있을 뿐입니다. 이 흐름을 차분히 따라가다 보면 다음 국면은 자연스럽게 드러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닌 오늘 시장 상황을 이해하기 위한 정보 제공 목적의 컨텐츠이며 모든 판단과 책임은 시청자 본인에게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